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축구 분석이 끝나서 축구 조금 지금 방송을 올려드리고 저는 이제 일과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웨스턴 유나이티드 대 뉴카슬 경기는 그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웨스턴 유나이티드가 조금 괜찮아 보이는 배당이에요. 그 무 가능성도 있어 보이긴 하는데, 음, 승률 계산을 다 해보니까 이 무난하게 웨스턴 유나이티드가 오늘 이길 것 같습니다. 이 경기는. 자, 웨스턴 유나이티드 승의 오버 한번 볼게요. 승의 오버. 예. 그다음에 교토상가 대 이와타 경기입니다. 어, 교토상가 지금 이 부 리그에 올라와서 잘하고 있는데, 그, 이 경기 같은 경우에 좀 무가 조금 강하게 보이긴 보여요. 무가 있어 보이는데, 음, 왜냐면 저는 이제 언더로 보고 있거든요. 지금 언더. 개인적으로 언더로 보고 있어요. 언더. 그래서 이 경기를 일단 언더를 먼저 생각을 하고요. 그 교토상가, 교토상가 그 승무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음, 조금 위험한 견해 좀 있어 보이긴 하는데, 이와타 프렌승은 조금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, 언더, 언더를 일단은 추천을 드리고, 그 이와, 아, 교토상가 승무로 갈게요. 승무로 생각할게요. 자, 성남 대 수원 삼성 경기입니다. 이제 이칠오, 이칠공, 이사일 받았고요. 저는 지금 무배당으로 나오는 배당인데, 이 경기를 수원 삼성 승무가 좀 나아 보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자, 수원 삼성, 수원 삼성 승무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. 그 언오버는 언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자, 센트럴 코스트 대 브리즈번 경기입니다. 그 일구구 삼삼공 이구공 받았고요. 이상하다 들고 날리고, 씨. 그 이 배당으로 봤을 때는 지금 아, 통계치로 봤을 때는 이게 무로 나오거든요. 무 개인적으로 예, 무가 나오고 언더가 나와요. 언더. 일단은 이것도 언더 추천드리고요.
언더 추천드리고, 아, 이거 무로 나오는데, 음, 안전한 거는 센트럴 코스트 승무겠죠. 예, 센트럴 코스트 승무인데 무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염두를 해 주십시오. 이거 아니면 핸디무로 한번 가보십시오. 자, 강원대 대구 경기입니다. 아, 이육공, 이구오, 이삼오 이거 무배당이 나왔는데, 어, 예, 무배당이 나왔어요. 그래서 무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, 이 경기는. 그래서 강원 프렌승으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음, 이 대구 이삼오 배당이라서 음, 의심이 좀 가네, 이거도. 아, 진짜 이게 애매하네요. 이삼오, 이육공. 음, 음, 음. 오버가 나오는 걸로 생각이 돼서 이게 언더가 오늘 안 날 것 같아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예상이 오버가 좀 땡기거든요. 그래서 이 경기 대구승으로 볼게요. 대구승. 대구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웨스턴 유나이티드 대 서울 에프씨, 아, 시드니 에프씨 경기인데요. 삼일오, 삼삼오, 일팔칠, 어, 전역지 또 역배당 배당이 나왔는데, 어, 이 경기는 저 시드니 승으로 보고요. 음, 핸디무 한번 생각하고 언더 한번 생각할게요. 시드니 승, 핸디무, 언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자, 웨스턴 유나이티드 대 아, 했잖아. 어? 잠깐만요. 아, 이거는 웨스턴 유나이티드가 아니고 인천이랑 포항 경기입니다. 죄송합니다. 이거 마킹을 잘못했네요. 인천이랑 포항 경기입니다. 인천이랑 포항. 인천이랑 포항 경기인데요. 그, 음, 이 경기는 그, 이게 인천이랑 인천, 인천, 포항입니다. 이 경기는 그 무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. 경기 자체가. 그래서 이 경기는 물어보고요. 안전하게는 저기 인천 프랜승으로 가시고, 어, 온오버는 예, 언더가 나와야 되는데, 예, 언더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예. 아, 여러분들 오늘 이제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, 아, 저 나중에 오후에 시간 되면 또 새벽 축구 분석을 해드리겠고, 안 되면 좀 양해를 좀 해주십시오. 여러분들. 여러분들께 항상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시간 다른 생업이 있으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